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제 기적의 1분 영어의 제2장 문학과 노래를 통한 영어 공부, 자, 이거에 대해서 첫 번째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 첫 번째 시간에서는 이제 이 2020년에 그 노벨 문학상 수상작인 루이스 글릭의 눈풀꽃이라는 그런 그 작품에 대해서 한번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 책을 가지고 계신 분은 19페이지를 한번 펴보시면 되겠습니다. 19페이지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책 기적의 1분 영어입니다. 자, 여기 이제 보면 이 2020년에 이제 노벨 문학상 수상작이, 그러니까 1년 전이죠. 자, 이게 이제 눈풀꽃이라는 작품인데요. 이 눈풀꽃은 이제 루이스 글릭이라는 이제 그 여성 시인이죠. 예, 작품입니다. 영어로는 이제 Snowdrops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Snowdrops고 이제 이걸 한자로는 설강화라고 하죠. 눈설자에다가 이제 그 내릴 강자를 써가지고요. 그다음에 이제 꽃화자를 써가지고 설강화라고 하는데, 이른 봄에 이제 땅속 구근에서 이렇게 피는 거죠. 그래서 작은 수선화처럼 생긴 꽃이고요. 이것의 꽃말은 이제 첫사랑, 희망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희망이라고 이야기하고요. 이 류시화 시인이 이제 그 마음 챙김의 시에서 이제 이 시를 번역해서 이제 알려줬죠. 그러니까 이런 암울하고 습한 겨울을 견디고 봄이 되면 생명을 틔우는 꽃, 이것을 발견한 시인의 눈매가 상당히 매섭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 자, 이 시의 이제 제일 처음 부분은 이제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Do you know? 넌 아느냐? What I was. 내가 어떠했는지. How I lived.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You know what despair is. 너는 절망이 무엇인지 안다. 아는가? 이런 이야기죠. You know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지만 평서문처럼 쓰였지만 절망이 무엇인지를 아는가? Then 그렇다면 winter should have meaning for you. 겨울의 의미를 이해할 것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겨울이 너에게 의미를 가질 것이다니까 겨울의 의미를 이해할 것이다. 이렇게 번역이 되는 거죠. 그렇게 이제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Do you know what I was, how I lived? 이게 이제 간접 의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보통 이제 의문문이 의문문이나 평서문 뒤에 올 때는 이제 의문사, 그다음에 주어, 동사 이런 어순이 되는 거거든요. 이런 것을 이제 우리가 간접 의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간접 의문문.
그래서 이제 그 내가 어떠했는지 아느냐 이럴 때는 이제 what was I 이제 이렇게 쓰는데 do you know라는 문장하고 이제 결합이 될 때는 what I was가 되겠죠. What I was. 의문사 주어 동사가 되니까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do you know what I was가 되고요. You know what despair is then 이렇게 나왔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원래는 if가 생략이 됐다고 볼 수 있겠죠. 네가 만약에 절망이 무엇인지 안다면 이런 정도 계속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I did not expect to survive. 나는 생존하는 것을 기대하지 않았다는 거죠. 기대하지 않는다. 그렇죠? I did not expect니까 기대하지 않았다. Earth suppressing me. 이건 뭡니까? 대지가 나를 내려 눌렸다. 눌러서 I didn't expect. 나는 기대하지 않았다는 거죠. To wake again. 깨어날 것을. To feel in damp earth my body. 이게 나왔죠? 그래서 이제 이 축축한 흙 속에서 내 몸이 able to respond again. 다시 반응하는 거를 느끼리라고는 생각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remembering after so long how to open again. 이 났죠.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다시 반응하는 것을 느끼는 것은 생각하지 않았다는 거죠. In the cold light, 차가운 빛 속에서 of early spring. 그러니까 그 이른 봄의 차가운 빛 속에서 뭐 이런 정도 해석이 되겠죠. 그래서 이 expect라고 하는 것은 이제 보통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죠. 그래서 earth suppressing me 이러면 이 땅이라는 거, 대지가 누른다는 거죠. suppressing. 날 눌러요. 이게 이제 이유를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밑에 나왔죠. Because earth suppressed me라는 의미를 줄여서 쓴 겁니다. 21페이지에 나옵니다. damp는 축축하다. respond는 반응하다. 그다음에 how to는 방법이고 remembering은 동시동작이다. 이렇게 써놓고요. 그래서 afraid. 그러니까 afraid는 이제 두려워한다는 뜻이죠. afraid라는 것은 그러니까 나는 지금 두려운가? 그렇다. 그렇죠. But 그러나 among you again. 두렵긴 하지만 이제 다시 함께 있다면서 crying yes risk joy 이렇게 나왔죠. 그 다시 함께 외친다는 거예요. 당신과 함께 다시 한번 yes라고 외친다는 거예요. 어디에서? In the raw wind of the new world. 그러니까 새로운 세상의 살을 에는 바람 속에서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afraid라고 하는 것은 are you afraid? 이런 그 의미에서 are you가 생략됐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 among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이제 뭐뭐 사이에서라는 뜻이지만 뭐뭐 함께라는 의미로 쓸 수 있어요. 리스크는 이제 모험을 건다는 뜻이고요. 그다음에 the raw wind가 이제 원래는 날것의 바람이라는 뜻이죠. The raw wind. 그런데 이제 직역하면 살을 에는 바람으로 이제 보통 해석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시에서 눈이나 바람 이런 건 다 시련을 상징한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이제 이 책의 그 22쪽에 제가 또 써놨는데, 그 2020년에 이제 시작된 코로나 바이러스와의 이제 전쟁이 지금 이제 2021년까지도 계속되고 있죠. 그래서 아무리 힘든 시간도 지나가는 법이다. 그래서 인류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물리칠 수도 있다는 희망을 가져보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 편의 시를 통해서 꼼꼼하게 읽고 거기에 나오는 어떤 문법적인 것들 이런 걸 같이 또 공부한다면 영어를 즐겁게 공부하는 방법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요 책의 내용을 한번 잘 보시고요. 이 책에 또 제가 이제 이런 눈풀꽃과 관련된 어떤 그 그림도 이 책에다가 이렇게 그 표시를 삽입을 해놨습니다. 여러분이 이런 내용하고 같이 이렇게 공부를 해보시면 또 색다른 영어 공부 방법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